ただいまより本日 のだいじゅうに 試
자, 다이너마이트 이천팔이 열리고 있는 사이타마 슈퍼 아레나 현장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기대되는 또 하나의 명경기입니다. 바다 하리 선수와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의 격돌이 시작되겠습니다.
オーフレイム選手の入場です。
In the blue corner, from the Netherlands.
자, 명문 골든글로리의 멤버들과 함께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가 등장합니다.
네.
드림의 헤비급의 가장 촉망받는 기대주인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가 오늘은 케이원 무차별급 케이원 룰로 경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 어, 말씀드린 대로 어, 케이원 선수는 아닙니다만 역시 어, 케이원 최고의 그 입식 타격기 세계 최강국이라고 할 수 있는 네덜란드, 헤비급 최강국이라고 할 수 있는 네덜란드 선수고, 그 헤비급 최강국의 최강의 명문팀 골든글로리에서 오랫동안 훈련을 해왔고요.
네.
또 본인도 킥복싱 전적을 약 십 전 정도 갖고 있습니다. 어, 카와지리 타치야 대 다케다 코조보다는 그 대결의 어, 바다 하리 대 알리스타 오브레임의 그 둘 간의 입식 타격기에서의 레벨 차이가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이 대결이 더 적다고 할 수 있어요. 레벨 차이가.
앞서 경기에서는 가와지리 타치야 선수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가운데 flying knee까지 구사를 하는 정말 다채로운 공격력을 선보여줬는데요.
네.
아, 골든글로리에서 모든 기술을 다 연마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에서 연습을 해왔던 오브레임 선수입니다.
네. 하지만 과거 케이원에서의 전적은 좋지가 않습니다. 이 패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특히 글라우베 페이토자 선수에게 케이오패를 당한 적도 있고요.
네.
어떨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ハリ選手の入場です。
자, 바다 하리 선수가 등장을 합니다. 마이크 트레이너와 마주서서 끝말잇기를 하듯이 아, 서로의 감정을 한껏 돋워주면서 등장을 하고 있는 바다 하리 선수인데요.
네.
멜빈 맨호프 선수의 모습이 아직 안 보이죠?
그렇습니다. 아, 멜빈은 나올 수가 없겠죠. 오늘 경기를 해야 되니까 아무리 멜빈이라도.
네. 아, 혹시 그래도 좀 기대를 했거든요.
그러면 안습입니다. 진짜 나오면 안습이에요.
어, 멜빈이면은 <laughs> 네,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아, 그 정도로 능력이 있는 다재다능한 늘 준비된 선수이기 때문에 나오지 않을까 했었는데, 아, 보이지 않네요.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바다 하리 선수가 입장을 했는데 상당한 야유가 터져 나왔죠. 어, 그렇지 않아도 지난 월드 그랑프리에서의 행동 때문에 많은 또 화제가 됐고, 또 여기가 소위 케이원의 홈링이 아니라 그 다이너마이트는 역시 종합격투기의 성격이 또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네.
어, 종합격투기 팬들이 많다 보니까 또 바다하리에 대한 야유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악역이네요.
예전 프라이드의 전당이죠. 사이타마 슈퍼 아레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ひゃくきゅうじゅうごセンチ、ひゃくじゅうごてんにキログラム。アリスター・オーフレイ
자, 청코너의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가 먼저 소개가 됐습니다. 아, 키, 신장차는 한 이 센티미터가량이 나고 있는데요. 이천칠 초대 스트라이크포스 헤비급 챔피언입니다.
赤コーナー、ひゃくきゅうじゅうななセンチ、ひゃくよんてんよんキログラム。
역시 뭐 입식 타격에 대해서도 일가견이 있는 선수라는 것이 드러나는데요.
네.
자, 이어서 야유와 함께 바다 하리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なおこの試合はケーワン特別ルールで行います。
초대 헤비급 챔피언, 케이원 헤비급 챔피언이었습니다만 지금은 타이틀을 박탈당한 상태.
さ んぷんさんラウン ド、延長さんぷんいちラウン ド、マストシステムで。
네. 자, 역시 종합격투가들이 케이원 무대에 섰을 때의 약점이라고 한다면 역시 기술의 세밀함, 아, 그런 부분은, 어, 타격 전문 케이원 선수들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신체적인 그런 강력함, 아주 단단함, 그리고, 어, 야성미 넘치게 휘두르는 그런 펀치들, 아, 들이대는, 어, 그런 부분을 또 카와지리 타츠야 선수가 보여줬는데요.
네.
과연 이번엔 어떨지.
아, 체중차가 한 십여 킬로그램 난다고 봤을 때 그 이상 가는 근육량의 차이가 화면상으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다케다 코조와는 달리 바다하리는 지금이 최전성기 아니겠습니까?
네, 자, 일 라운드 경기 시작되어 있습니다. 자, 왼손과 로킥 컨비네이션. 자, 짧은 훅으로 들어갑니다. 라이트 카운터, 바다 하리. 자, 클린치하고 밀어붙이는 오브레임.
자, 오브레임이 과거에는 안면, 안면에 펀치가 들어왔을 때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지금 증량을 한 상태입니다. 어떨지 궁금합니다.
아, 역시 타격 스피드에서는 바다 하리 선수가 앞서는 느낌인데요. 자, 하이킥까지.
네, 당연하죠. 뭐 케이원 전문 선수들 중에서도 가장 빠른 바다 하리인데요. 자, 역시 카운터를 노리고 있는 바다 하리고요. 알리스타도 그거를 알기 때문에 커버링 올리고, 네.
자, 원투 왼손! 아, 턱이 들렸습니다. 자, knee kick.
자, 알리스타는 자기가 클린치를 할 필요가 없는데요.
네, 자, 로우 킥, 알리스타 오브레임. 바다 하리 일 차 충격을 좀 얻었는데요. 자, 하이킥 닿지 않습니다.
어, 네. 신중합니다.
대이변이 또 나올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
네.
자, 원투 왼손! 자, 충격받았습니다.
오, 바다하리 올렸습니다.
바다 하리. 그 다음 펀치가 거의 허공에 뿌려졌는데요.
네. 몸을 낮추고 바다하리의 그 카운터를, 어, 고, 이, 몸 자체를 딱 앵글을 낮춰서 피해낸 알리스타거든요.
네.
준비를 많이 했군요, 나름대로.
자, 라이트 커버링 해내고 들어갑니다. 왼손 스트레이트 잽.
역시 저런 순간순간에 바다하리의 라이트 카운터가 무섭기 때문에.
자, knee kick 왼손! 데미지 받습니다.
걸렸습니다.
뒤로 다운!
이게 웬일입니까?
다운됩니다. 아, 연타에 그대로 다운 당하고 마는 바다 하리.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가 정면으로 함께 주먹을 섞어보면서 어느 정도 맷집에 대한 자신감도 가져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건 또 웬일입니까, 이건.
자, 다시 파고듭니다. 오브레임.
자, 하지만 역시 바다하리는 카운터의 명수 아니겠습니까?
자, 왼손 뒤로 다운됩니다. 자, 이 차 다운까지 연속 다운.
일어나기 힘들겠는데요.
자, 왼손 훅에 경기 끝나버립니다.
힘들겠는데요. 어허허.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의 케이오승.
이게 웬일입니까?
아, 바다 하리가 다이너마이트에서 무너집니다.
자, 어,
자, 일 라운드에 두 번의 다운 끝에 케이오로 경기를 가져간 알리스타 오브레임.
자, 이건 무슨 일인가요?
아, 스피드에서는 앞섰습니다만 기본적인 펀치력이라든가 맷집에서 뒤처진 것이 아닌가 합니다.
아, 자, 이 해설할 말이 없습니다, 말이. 어,
자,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어, 오늘 입식 타격가들의 수난의 날인데요.
바다 하리 참패.
진짜 뭐 변명의 여지가 없는 참패인데요.
아, 충격, 역시 펀치력, 이 파괴력에서 밀렸던 것이 가장 큰 패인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고요.
자, 네,
아, 초반에 일 차 다운 전에 한번 둘이 주먹을 섞으면서 서로 주고받은 상황이 나왔었거든요. 그 상황에서 밀리지 않은 쪽은 오브레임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네,
롱 스트레이트 이후에 라이트 펀치 밀고 들어가는 오브레임의 모습, 왼손에 턱이 들렸던 장면이죠.
네, 그 다음부터 바, 어, 자, 무릎 공격은 연타. 저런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만 역시 알리스타 오브레임이 바다하리의 카운터에 대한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왔어요.
특히 아까 잠깐 공방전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나오죠?
아, 많이 위축이 되어 있는 바다 하리 선수의 표정입니다.
네, 지금, 지금 보세요. 몸을 낮추고 어, 각도를 낮춘 다음에 어, 커버링을 올리고 펀치를 휘두르는.
자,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 오늘 그야말로 대어를 낚아버렸습니다.
네.
For all M M A fighters and for everybody who think respect is important. There you go.
総合格闘技の選手の皆様、そして 総合格闘技の選手を尊敬してくださる皆様、これ がその結果です。
종합격투기의 선수 여러분, 종합격투기 선수를 존경, 존경합니까? 그게 바로 이 결과입니다.
자, 종합격투기 선수, 엠엠에이 선수 두 명의 선수, 가와지리 사치야 선수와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가 오늘 연승을 아, 기록을 하면서 입식 타격가를 케이원 룰로 잠재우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에게 패배한 바다 하리 선수 충격이 상당하겠는데요.
네. 자, 추성훈 선수와 절친한 것으로 유명한 어, 야구 선수 출신이죠. 기요하라 선수의 모습이 어, 소위 좀 굉장히 넋이 나간 모습이 계속 잡히는데요.
네. 자, 골든글로리 세미 슐트 선수도 그렇고 알리스타 오브레임 선수도 오늘 아, 겹경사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다이너마이트 이천팔 계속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다음 경기 여러분께 이어드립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